안녕하세요. 접속문화세상의 김학실입니다.
안녕하세요. 전영미입니다.
네, 내일이 바로 우리 고유의 명절인 설입니다.
네.
뭐 이미 고향에 도착하셔서 어, 그간에 만나지 못했던 가족들과 즐겁게 보내고 계시죠?
네, 오는 길이 힘들고 또 길었지만요. 가족들과 함께하면 얼마나 즐겁겠어요.
그러면
예. 하지만 이 올해에도 개인적인 사정으로 고향을 찾지 못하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너무 실망하지 마시고요. 고향에 계시는 부모님들에게 안부 전화 한 통으로 여러분의 마음을 전해보시기 바랍니다.
네, 올 설에는 우리 모두가 즐겁고 행복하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네.
자, 그런 마음으로 접속문화세상 시작하겠습니다. 첫 소식은 김윤미 씨가 준비하셨죠?
네, 그렇습니다. 이번 주 티비 문화엿보기 이 시간에는요, 신년을 맞아 부쩍 관심이 늘고 있는 역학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역학에 대한 일반인들의 생각과 새롭게 변화하고 있는 역학의 모습을 화면에 담았습니다. 함께 보시죠.
네.
연초에 사람들의 관심이 가장 높아진다는 역학. 하루가 다르게 급변하는 사회 분위기 속에서 역학에 대한 생각을 알아봤습니다.
사주 카페 가서 옆에서 보고 있으면 보게 되던데.
그냥 한 번쯤 재미로.
인터넷으로 요즘 많이 오잖아요.
우리 생활 언저리에 자리 잡고 있는 역학, 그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시죠. 네, 우리는 알게 모르게 생활 속에서 역학을 많이 접하고 있는데요. 매일 아침 신문에 기재된 오늘의 운세를 보고 하루를 시작한다는 분도 있을 정도입니다. 최근엔 인터넷 역학 사이트도 큰 인기라고 하는데요. 철학원까지 가야 하는 번거로움을 해결할 수 있기 때문에 선호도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상담을 위주로 하고 있는 한 도가 학술 단체를 찾아가 봤습니다. 이곳은 지난 이천일 년에 문을 열어서 지금까지 일반인들에게 저렴한 가격으로 역학 상담을 하고 있는데요. 얼핏 보면 일반 철학원과 비슷해 보이지만 시설과 실내 분위기를 현대적인 감각으로 재구성한 곳입니다.
네, 이것도 젊은 층들이 주로 많이 찾겠는데요.
네, 하루에 많게는 칠십여 명 정도 방문을 한다고 하는데요. 어, 이곳에서 역술인에게 사주를 본다는 것보다 카운셀러와 상담을 한 느낌이라고 합니다.
음, 처음에는 여기 오는 게 되게 망설였었는데 또 와서 또 얘기 듣고 하니까 또 이런 또 보살님께서 또 이런 조언 같은 거 해주시고 또 앞으로의 또 이제 어떤 방향 지시해 주시니까 그거에 대해서 또 밝은 마음으로 갈 수 있어 좋아요. 네.
이곳은 역학을 대중화시키기 위해 문을 열었다고 합니다. 괜히 꺼져지고 고리타분하게 생각되는 역학을 현대인들이 보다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바꾸기 위해서 나름의 노력을 기울이고 있었는데요. 역학을 통해 일상생활에 도움을 줄 수 있다는 것이 이들의 생각입니다.
네.
자기가 이제 필요한 것을 굳이 이제 찾아서 헤매서 다니지 말고 쉽게 접근을 해서 그 일상생활에, 실생활에 도움이 되는 쪽으로 응용하는 것을 어, 바라는 마음으로 이제 열, 열어놓는 거죠.
역학을 대중화시키는 방법 중 하나로 이곳에서도 인터넷을 이용하고 있었는데요. 직접 방문하지 않더라도 온라인상에서 궁금증을 해결할 수 있기 때문에 현대인들이 역학을 더욱 쉽게 접할 수 있는 계기가 되고 있습니다.
네, 재미삼아 한 번씩 둘러보는 분들도 많겠네요.
네.
예.
생활에서 도움을 많이 받죠. 자칫 자기가 그 운명적인 때를 모르고선 그 경솔하게 먼저 그 의욕만 앞선다면은 실수를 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게 운이 좋다 나쁘다까지 가는 거니까 그런 차원에서 보면은 간단한 이치지만 알고 가는 게 좋다는 거지.
알고 가는 게 좋다는 사주. 일반인들은 사주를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들어봤습니다.
믿는 것보다는 이제 뭐 좋다라는 거는 참고로 하고 또 안 좋다라는 거는 그냥 안 좋은 쪽으로다가 조심하는 그런 쪽으로다가 뭐 그냥 재미로 삼아 보는 거.
네, 재미로 보긴 하는데요. 그냥 그날 그 해 좋은 거는 좋게 믿고요. 나쁜 거는 조금 조심성 있게 행동을 해요.